사장님, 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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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간이 나지.
요거는 지금 딱 잘라 놓으면 원래 피가 파가 이렇게 나잖아. 근데 냉동을 하나 비줄게요. 닭이 오늘 없어갖고.
예, 어, 어.
세 개의 닭을 지금 내가 냉동을 들어놨거든.
자, 요, 여기에 이제 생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색깔이 이래 가는데 안에 피가 빨갛고, 그 다음에 삶아 보면은 뼈가 보면은, 어, 안 검었습니다.
닭 한 상자.
냉동 같은 경우에는, 어, 뼈가 검었고요. 어, 그래, 여러 가지, 여러 가지 육질하고도 차이 나고, 음, 어.
빼가 까말, 빼가 까말 정도 되면은 오래 가는 기고. 요거는 지금 사월 달에 냉동식 있는 닭이던데,
사, 자, 사월 달에 시킨 냉동입니다. 잘 한번 봐주십시오. 어, 그러니까 안에 물이 없잖아.
이렇게 차이가 나요. 까맣잖아.
까맣네.
까맣잖아요. 요거 지금 사월 달에 식 있는 건데.
어. 아, 그다음, 그,
사월 달이면은 냉동식은 아주 적게 식 있는 거거든.
아, 아,
냉동은 최소한 육 개월이 넘어야 냉동이라고 하거든요.
아, 냉동이라 하는 거 육 개월 넘어야지 냉동이라 하는구나. 어,
보통 야들은 저거 딱 보면은 올 사월 달에 식 있는 게 내년 후내년 사월 달까지 간다고 저 적기가 있잖아요.
예, 예.
보통 이 년.
아, 이 년 정도, 육 개월 이상 됐는 거를 이제 냉동했다라고 이야기하는구나, 그죠? 그 다음에 이거 우리가 삶아 보면은 뼈가 시커멓거든요.
그거는 냉동 오래된 기고.
오래된 거죠. 그렇지, 그죠? 그 대부분 그걸 사는데 일반 사람들은 모르지, 그죠?
모든 닭을 드려요.
아이고, 고맙습니다.